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극렬한 위기 속에서, 극렬한 소용돌이 속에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그 일과 그 목적이 너무도 쉽게 평범하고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룰을 따라서 당연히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을 하지만, 생각지 못한 큰 일들은 생각지 못한 변수와 위험과 리스크를 안고 다가옵니다. 일반적인 한계 이상의 그 일들은 한계 이상으로 몸부림을 치지 않으면 절대 이루어낼 수가 없습니다. 삶 가운데 주어진 그 삶의 위기와 중병의 병마의 위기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살아온 그 삶의 방식과 생각과 습관과 삶의 자세를 가지고는 도무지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한계 이상을 넘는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겨야 하고, 자기 몸부림, 자기 허물을 벗어 던져야지만이 비우고 비워져서 스스로 깨지고 깨져야만이 그 어둠 속에서 벗어날 수가 있고, 그 한계의 껍질을 벗기고 다시 태어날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 살아왔던 그 삶의 방식과 기존성의 같은 맥락과 방식을 통해서는 지금 주어진 위기를, 전쟁의 위험천만한 상황을 헤쳐나갈 방법이 없습니다. 전쟁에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적용한다면 100% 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그때 주어진 환경과 상황에 맞게끔 전혀 다른 역발상, 전혀 생각지 못한 혀를 찌르는 그런 전략과 전술만이 생존의 문제를 풀어갈 수 있고 그 위기를 돌파할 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살아온 당연성이라는 삶의 법칙과 그 방식과 방법론은 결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병마의 고통을, 이 삶의 위기의 마지막 낭떠러지를 벗어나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한계를 넘는 삶을 살아야지만이 자기의 허물을 벗고 그 수준, 그 레벨, 그 차원에서 벗어나 전혀 다른 생각과 사고와 삶의 모양과 형태 위에 존재하게 됩니다. 과거에 늘상 살아왔던 그 삶의 방식으로는 도무지 그 위기를 넘을 수가 없고 그 한계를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안에 갇히고 자기 안에 매인 그 생각과 사고와 삶의 방식을 가지고는 주어진 위기를, 그 삶의 소용돌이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천둥 번개가 치고 비바람이 앞길을 가로막아도 그 생각과 정신과 그 마음의 중심이 사명과 뜻 위에 온전하게 서 있기 때문에 그 죽음의 위협도 공포의 위협에서도 천둥 번개 비바람을 뚫고 한계를 넘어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7000년 해전의 패배 속에서 모든 사방팔방이 어둠이요 죽음이요 두려움과 공포 속인데 과연 군관 9과 병사 6명을 데리고 무엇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모두가 불가능이요 절망이요 좌절이요 할 수 없다는 그 순간에도 스스로 마음과 정신과 생각을 집중하여 죽기를 각오하니 살 길이 생기고 살고자 하는 자는 죽는다는 그 정신과 생각과 사고로 흩어진 마음이 모이고 안 된다, 할 수 없다, 불가능하다는 불안, 초조, 염려, 걱정의 마음이 녹아져서 기필코 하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뭉치고 뭉쳐졌을 때 그 한계 이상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표적이 일어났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넘을 수 없는 그 한계 이상을 다 넘어가야 하고 스스로 벗어날 수 없는 그 한계 이상을 다 벗어나야 합니다. 이 멀고도 긴 노정에서 마지막까지 유종의 미를 거두고 성공의 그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그 어떤 소용돌이 위기의 환란 속에서도 스스로 버릴 것은 버리고 비울 것은 비워서 그때 그 순간에 그 어떤 위험 속에서도 정도로 정면을 향해서 걸어나갈 때 그 모든 환란이 다스려지고 위기가 다스려집니다. 그 거친 풍랑과 파도를 무엇으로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숨막히는 고통의 순간을 그 무엇으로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로지 하늘 앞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며 목숨을 다해서 그 자리, 그 위치에 서 있을 때만이 그 죽음의 한계를, 그 패배의 쓰라림의 고통을, 그 안됨과 실패의 그 한계를 넘어서 기적을 이루고 표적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극렬한 풀무 속에서도, 극렬한 사자의 죽음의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도 1.1획도 흔들림 없이 오히려 담대하게 앞을 향해 나갈 수 있는 것은 한 가지, 하늘을 향해서 정해둔 그 뜻이 분명하고 스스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 어떤 지금 당장의 억울함도 누명도 고통도 아픔도 더 이상 문제가 되지를 않습니다. 스스로 내 안에서 흔들거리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스스로 짐덩어리가 되기 때문에 그 일을 이루는 데 힘을 쓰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막아서고 방해꾼이 되고 훼방꾼이 되며 짐덩어리가 되어질 뿐입니다. 끝까지 하는 자, 끝까지 이루는 자, 끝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행하는 자만이 지금의 한계를 넘어서 그 거친 풍랑과 파도와 소용돌이를 다스리고 잔잔케 하고 고요케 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일의 시작과 마지막을 하늘 앞에 맡겨놓고 그 모든 일의 끝점까지 최선의 최선을 다하고 끊임없이 자기 자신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의 중심을 잡고 하늘을 향해 그 머리를 열 때 불가능이라는 그 수없는 위기도, 지금의 고통과 한계의 아픔과 상처도 저절로 치유되고 회복이 되어집니다. 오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기와의 싸움에서 이기고서는 귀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